안 보여. 아, 정답.
아!
야, 이거 손가락 엄청 뚱뚱하게 만들어놨네요. 이거. 지금 왼쪽이 바뀐 사진이잖아.
아, 이게 원본이야?
어, 그러니까 바뀐 거에 사람으로서 진짜 이상하게 생긴 게 있나봐. 예? 아, 왼쪽이 원본이에요?
왼쪽이 원본이래잖아.
아, 그럼 나 손가락 이렇게 생겼어? 아, 내가 나 왼쪽 왜 이렇게 사람같이 안 해놨나 했는데 왼쪽이 원본이었어? 오른, 오른쪽이 저기였나봐. 유아유아 반갑습니다.
규아규아
오늘 또 저희 둘이 이렇게 찾아왔어요. 반갑습니다. 나 저 근데 나 아까 아 나도 그럼 같이 하자.
모자 써봐도 돼요?
나도 안경 써보려고 그랬거든.
어.
그리고 얼굴을 못 보고 들어와가지고. 형 모자 써봐.
어. 아, 이렇게 쓰는 게 귀엽다. 귀 요즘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더 나아요? 페트와 매트 같다 그러네. 그럼 형은 모자 쓰고 나는 안경 벗을게요. 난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
아, 써? 아니면 벗어.
모자?
어.
형 거야?
어.
왜 샀어?
<laughs>
나, 나도 얘기할게. 나 왜 샀는지. 나 저도 오늘 이거 새 옷이거든요. Safe and Sound 요거 조세호님께서 하시는 아모플에서 하고 제가 그냥 샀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와, 잘했다.
형한테 조금이라도 갔으면 하는 마음에. Safe and Sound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네? 어, 소리를 저장해라. 아, 안전한 곳에 소리를 가라.
세이프.
어?
세이프. 저 저장은. 세이프는 저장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은 저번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셨던 다른 그림 찾기로 한번 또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
다른 일.
제대로 뽕 뽑는 것 같아요. 이게 이 프로그램, 이 게임 자체를 진짜 개발을 한 거예요.
네.
이거는 다 백 퍼센트 수작업입니다.
수작업입니다.
저희 제작진분들, 저희 피디님들이 그냥 편하게 얘기해, 이 새끼들이 이건 못 찾겠지 싶게끔 진짜 좀 진짜 어떻게 보면 열불나게 하는 것도 다 손으로 이렇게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따서 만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도 그래서 다른 그림 찾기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그게 좋더라 형.
어떤 게 좋아요?
저번에 저희가 같이 대결을 했을 때 우리끼리 진짜 멱살 잡고 막 제가 형한테 이 새끼 하면서 막 이렇게 그 장면이 있거든. 나 그거 솔직히 삼십 번 넘게 돌려봤어. 어제도 봤어.
저장해놨죠.
너무 좋아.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해. 다 늙어 빠진 저거 쪼그랑 방탱이들이 아무런 뭐 리워드도 없는 거 가지고 서로 이기겠다고 저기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오늘도 뭔가 미션 하나 걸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네. 아, 그럼 제가 먼저 제안을 해도 돼요?
본인이 원하시는 거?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이 영상이 올라갈 거잖아요. 맞죠?
우리 시간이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는. <laughs>
거짓말이야. 뭐 왜 시간이 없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다, 당연한 얘기 빨리빨리 스킵하면서 갈게요.
왜 시간이 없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거고.
아, 영상이 올라가면 그 이 영상에 대한 조회수 주기.
응? 그냥 뭉뚱그려서 그러면은 이 영상에 대한 조회수 수익을 나한테 가져가셔라.
어. 아, 진짜로?
저는 규선님한테 바라는 게 솔직히 있어요. 나도 고민 많이 했거든. 딱 하나 겨우 찾아냈어.
뭐?
파격적입니다.
어?
유규선 씨한테 제가 간간히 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벌써 이천팔 년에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근 이십 년째 된 관계고 또 두 살 차이밖에 안 나요.
맞아요.
나이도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유규선 씨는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친하고 별의별 얘기 다 하고 하는데도 내가 뭐 하다가 야! 야, 이 새끼야 뭐 이런 거 해.
네.
되게 흥분해.
내가?
그런 거를 진짜 못 견뎌.
내가?
그리고 유규선 씨는 이건, 이건 본인, 이건 본인도 인정하실 텐데 이 욕과는 별개로 분노 조절 잘 못하는 것도 실제로 좀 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순간적인 거.
아니 왜 여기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해?
그러니까 금방 봐봐.
<laughs>
딱 보이죠? 우리가 벌써 이십 년이 됐으니까 이 정도는 한번 허락해 주잖아.
아, 허락은 해줄 수 있어요.
응.
근데 이 오해는 풀고 합시다.
응.
제가 욕하는 거, 동생이 저한테 욕하는 걸 못 참는 게 아니고 우리 병재가 비속어를 안 썼으면 좋겠어서 그런 거지.
응. 아니, 너 다른 사람이나 다른 <laughs> 상황에서 할 때는 가만히 있잖아.
어, 오케이. 그럼 며칠?
아니, 아니지. 평생이지.
평생이라고?
그럼요. 아, 그럼 올해로 할게, 올해. 을사년.
그거네요. 거의 재석이 형, 호동이 형, 그 쿵쿵따.
아니, 을사년이라고 얘기했잖아. <laughs> 그거는, 그거는 왜 아까 생각하던 말을 왜 내, 내, 내 말은 안 듣고서 그건, 그거는 평생이고.
아니 내가 준비한 거 나도 있는데. 나 준비한 거 있는데.
저는 유규선님에게 욕할 수 있는 권한을 걸었고 규선님은 이 영상의 조회수 수익을 걸었습니다.
아, 나한테 줘라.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집중하세요.
여러분도 찾, 찾으세요.
시작. 첫 라운드 여섯 개 오 분이에요.
여섯 개 있습니다. 와, 이거 사, 어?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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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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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남다. 아, 이렇게, 귀, 귀, 귀.
아, 나 정답! 아, 정답 내가 했잖아.
단추.
아니에요, 단주. 아, 이거 소리 지르냐고 못 쳤어.
저희 개수 체크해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회사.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잠깐만, 머리카락.
아, 마우스에서 손 떼시고.
<laughs> 아이.
형, 뒤에 나무에 무조건 있다. 나 뒤에 나무에. 뒤에 나무 무조건 있다.
와. 와, 이거 또 사악한 놈이 만들었구나. 와, 이거 없는데?
야, 네 개나 남았다고? 오케이.
아!
여기 그림자. 하얀 거. 찾았지?
와, 미쳐버리겠다.
지금 시청자분들 다 찾았나요?
네.
와, 벌써?
와, 힌트 하나만 쓰면 안 되냐?
괜찮았을까?
그냥, 어. 말이 안 되는데?
어?
아.
어? 이거 이번에 쿠팡플레이에서 공개된 뉴토피아? 이게 오늘 삼 화가 업로드가 됩니다.
네.
윤성현 감독님. 그렇지. 파수꾼과 사냥의 시간에 윤성현 감독님이 하는 시리즈입니다.
네. 왜냐면, 병, 병재 기억하세요?
시리즈.
파수꾼 저한테 추천해줬던 거.
제가 기억하죠?
네. 그러고 나서 진짜 한 몇 회 반복 봤어요.
야, 이분이 근데 좀비 시리즈를 만든다? 근데 박정민 배우님과 지수 배우님이 나온다? 요거는 무조건 봐야지.
어?
그래서 키, 그 뭐 힌트는 주는 거야? 아, 힌트는 안, 아, 힌트는 안 줘요?
안, 알, 안 알려주는 거야? 이러고 끝내. 아!
이거 뭐 딴, 딴 사람들 대형화면으로 보나 보다, 맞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야, 이런 식으로 한다고? 여기 조금 빨개.
와.
와, 이런 식으로 한다고? 어?
나도 해, 해봐도 돼?
어? 잠깐만. 형, 근데 여기 좀 빨간 거. 형, 근데 여기 좀 빨간 거.
아니, 어, 이거 빨간 거 있는데? 빨간 거 클릭해봐도 돼?
그지? 그지? 그지?
해봐도 돼?
해봐봐. 아니야, 아니야.
와, 큰일 났다.
하나, 하나 남았어. 이십 초 남으면 보자. 아, 봐야 돼. 댓글 보자, 댓글 보자. 왼쪽 이마가 더 넓어?
왼쪽 이마가 더 넓다고?
아니야.
아, 어, 큰일 났다. 씨. 아, 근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어쨌든 잘했어. 에?
응? 와, 이거 결. 아, 이건 진짜 아닌데?
아, 소, 소, 소는 찾을 수 있었다. 소는 찾을 수 있었는데 이거 뭐였어?
수염이 결이 달라.
와, 하는 말 들었어?
어?
모, 모량이 다르대, 모량이. 어쨌든 저희 일단 지금 삼 대 일입니다. 소유권 외치고 해야 돼요.
아?
정답하고 정답을 먼저 외친 사람이 마우스 잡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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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진짜 몸싸움 진짜 하지 마.
오케이.
<clears throat> 열 개야?
열 개? 와, 여기서 역전해야겠다.
쉽겠다.
역.
정답 바로 외쳐야 돼. 싸우지 말자, 마우스.
정답!
정답!
나 했어, 나 했어. 정답.
아, 이거 나였구나. 저기 매달려 있는 거.
어디?
아니, 형이 찾은 거야.
정답!
정답! 여기 막정민이에요. 막정민 아니죠? 박정민이죠?
와, 제발. 아이, 진짜 페어플레이 하기로 해요.
누가 안 했던데?
아이, 진짜 페어플레이 해.
네, 쉬운 거 더 있을 거야.
와.
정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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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다르죠? 정답! 모자 다르죠? 어떻게 모자를 못 봤어?
와, 큰일 났다. 아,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아, 정답!
아!
와, 이거 웃기다. 밑에 보고 있어. 이거 웃기다, 웃기다.
와, 진짜 심하다. 말이 안 되는데? 정답! 어! 야, 이거 클릭 진짜 미스야.
세 개만 찾으면 돼, 세 개.
군복 무늬에 있어.
있을 법하다. 잠깐만.
군복 무늬, 군복 무늬.
손, 손 좀 치워봐봐.
어?
아니, 아니, 혼자 쓸게.
어. 와, 반지? 이거 여기 손가락 마디.
와. 내가 클릭했지?
에이, 그런 거 없어. 에이, 그렇게 하지 마. 페어플레이 해.
응, 알았어.
오케이. 너 아닌가?
아, 그, 그렇게 하지 말자. 어, 자꾸 오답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어, 하나 나왔다.
아.
아, 와, 또. 야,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삼십 초 되면 딱 보자. 시작. 군복 바지 밑단, 여자 쪽 탑, 군인 다리, 군인 다리 얼른 군복, 군복 바지, 군복, 군복이 너무 많은데?
군복 바지요? 군복 바지? 군복 바지.
아니, 아니, 형, 하나밖에 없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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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클릭하지 마, 클릭하지 마, 클릭하지 마.
아니야. 군복 바지. 그리고 하얀데, 하얀데 가운데 하얀 건물 구멍.
가운데 하얀 건물 구멍? 마, 마술 쳐봐, 마술 쳐봐봐.
어.
가운데 하얀 건물 구멍? 십 초, 십 초. 창문, 창문 피 글자?
가운데 하얀.
작은 나 찬스? 어, 언제 돌았어, 작은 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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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간 없어! 타워 왼쪽 건물 구멍?
어딘데?
타워 왼쪽 건물 구멍?
타워 왼쪽 건물 구멍.
아.
와, 말도 안 된다.
아, 잠깐만. 타워 왼쪽 건물 구멍?
아, 이
아, 이거 있네. 여기 구멍 있네. 빨간색.
지금 몇 개 못 찾았어? 아, 한 개.
하나만 찾았어, 하나만 찾았어. 뉴토피아 포스터입니다.
네.
어, 진짜 근데 귀엽다. 되게 좀 키치한 분위기가 날 것 같은 작품입니다.
네. 한국이 로코를 잘해요.
음, 맞아요.
그리고 K 좀비가 있어.
어,
좀비, 코미디, 로맨스.
음, 줄여서 저는 좀콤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좀콤.
좀콤.
네.
매주 금요일이 즐거워지겠어요.
진짜로.
다음 장 또 보도록 할까요?
오.
요것도 뉴토피아 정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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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가락 다르죠?
아니, 아니, 아니.
요것도 정답!
정답! 아, 왜 내가 먼저 했어?
네, 했어. 내가 먼저 했어. 내가 먼저 했어.
아!
정답! 아, 이거 잘, 잘했네.
아!
이 친구가, 이 좀비가 메롱하고 있어.
어디요?
여기, 여기, 얘 메롱하고 있어. 잘 만들었네.
와, 큰일 났다. 어, 왜 이렇게 잘 쳐져? 갑자기 왜 이렇게 늘었어요? 예? 어?
사람들 다 찾았어요? 좋겠네요.
아, 그리고 노랫소리가 진짜 나를 이게 그 먼저 알려.
흥분하게 하지. 우리가 지금 클리어를 너무 못했다. 클리어를 한번 해보자요.
어, 이렇게 따로 놀 필요가 없어. 같이 찾으면 돼.
볼펜 좀 떼고.
정답!
어디? 뭐야? 아, 진짜?
뭐야?
피자국?
아,
하나, 하나. 하나만 찾으면 형 시간 충분하다. 우리가 요거 만든 저 피디들 다 이긴다고 생각하고서 하자.
지금 왼, 오른쪽에 세 개가 나왔잖아.
어.
왼쪽에 있을 거야.
너무 좋은 접근이고, 너무 좋은 접근이야, 형.
무조건. 무조건. 저 나무 무늬에 무조건 넣는다. 이 사람들은 진짜 잔인한 사람들이야. 나무 무늬.
오케이, 나무무늬!
거짓말.
거짓말이야.
어, 아씨. 아, 큰일 났네.
여러분 많이 답답해요?
네.
에? 한수경 씨가 찾았다고요? 그, 그분이 누군데?
한수, 그, 근데 누군데?
어, 누군데 우리가 그런 거까지 알아야 돼? <laughs> 아니, 한수경 씨가 찾은 거
아야, 보자. 아, 진짜 보자.
힌트 보자고?
아니, 아니.
댓글? 아, 그래 보자. 왼쪽 사람 앞머, 앞머리 그림자?
왼쪽 사람.
아, 아 하나 더 있긴 있네. 아, 그러네. 요거다.
아, 이걸 어떻게 찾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진짜로.
이거는 안 치고.
와.
몇 대 몇이에요?
육 대 십.
아, 형 다 세고 있었구나.
아, 아, 유튜버 시청자 한수경 씨래.
아, 한수경 씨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게 그렇게 돼요. 너무 쫄리다 보니. 근데 여러분도 늦게 찾았네. 그죠? 아까 찾았어요?
아, 아, 이거.
어. 한수경 씨 감사합니다. 우리 리스펙 한수, 한수경 씨 shout out 하자.
아, 이거 진짜.
Shout out to 한수경. 갈게요.
오케이.
정답!
빨리 해야 돼. 아,
<laughs> 아, 정답!
정답! 반지 있죠?
응? 나 혼자 뭐?
정답! 리모컨 있죠, 여기 뒤에?
아이, 그렇게 하지 마요. 정답! 옷 주름 있어요.
봐봐, 안 싸우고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네.
아, 지금 너무 흥분돼. 지금이 사실 제일 좋아, 이 게임 하면서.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정답!
아, 그만 봐!
몸 쓰지 마, 몸 쓰지 마. 찾았죠?
잠깐만.
정답!
아! 아, 미치겠다.
리, 리본, 리본 모양 다르죠?
아, 미치겠다.
오케이, 잘 찾는다. 명재가 잘 찾고 있다요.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지금 몇 개 남았어요?
세 개 남았죠?
몇 개 남았다고요? 몇 개 남았는데요? 아, 몇 개 남았냐고요? 어, 정답! 어우, 여기 봐봐. 이 사악한 거 봐봐.
와, 저 난간 지웠네.
와. 와.
에? 외국인도 찾았다고요?
외국인이 있다고요? 그게 더 신기한데?
아니, 외국인이 못할 이유가 없는데 외국인을 왜 강조해 여기서?
<laughs> 맞아. 왜 그런 거야? 진짜 여기 봐.
이게 무슨 언어 관련된 문제가 아닌데.
아, 왜 헷갈리게? 우! 아니, 뭐 여기서 더 이게 바꿀 게 있다고? 난 그게 더 신기해. 이걸 막 바꾼다는 거.
힌트 하나 볼래? 힌트 한번 보자, 힌트.
근데 아,
아, 또 저거야!
뭐야?
아, 또 이런 식으로 해. 다음 게임 정답이래 여기.
이게 뭐야? 이거
아, 엄청 답답하시겠다.
진짜로. 근데 이게 와, 이게 있다고?
형, 그림자 있겠다, 그림자. 이십 초 남기고 댓글 보자.
아, 이거 내 혈액형인가?
약지 손가락 길이, 약지 손가락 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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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약지? 약지? 와.
헐, 이거 왜 몰랐지?
와, 이 미쳤다.
끈이랑 약지 길이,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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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끈?
끝? 끝? 아, 여기 왔다.
아! 아! 이거, 이거 화날 만하다, 형. 이거는, 이거는 화나실 만해. 우리가 사과드리자, 사과드리자.
와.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는 답답하실만 했습니다.
와, 이걸 못 찾다니.
그거 하자. 약간 그 중국 게임 광고처럼 광고하자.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쉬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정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와.
이에 저희는 천 번 연속 뽑기와 그걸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드론, 드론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게임 일단 갑니다.
정답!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
아, 왜 그래?
아니, 아까 분명 여기 힌트가 있었는데?
정답! 레몬 다르죠?
와.
정답! 술이 안 떨어져 있죠?
아, 이거였다. 이거였다. 아까. 정답!
오, 잘 찾았다.
수염 잘 봐야 돼요. 이, 이 사람들 수염 갖고 노는 거 좋아해.
내, 내 수염을 꼭 가만 안 두더라고.
어, 가만 안 둬. 수염 봐줘, 수염. 너가 수염 공략해. 내가 딴 거 볼게.
수염 오늘 끝났어.
어, 아예 한 번 더 해.
아, 정답!
아!
야, 이거 손가락 엄청 뚱뚱하게 만들어놨네요, 이거.
아, 진짜 손가락 그만 만져요, 손가락을.
나 젓가락질에 컴플렉스 있는데 이거를 또 건드렸네.
몇 개 남았어? 두 개?
정답!
아! 큰일 났다.
그림자, 그림자.
나 이거 졌다, 졌다. 와.
이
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동생한테 욕먹게 생겼다.
웃는 거 보니까 이렇게 비아냥대고 우리 조소하는 거 보니까 쉬운 데 있나 봐.
다, 다 비웃, 비웃는 소리 내가 그, 어.
지금 왼쪽이 바뀐 사진이잖아. 왼쪽에 뭔가 이상한 게 있는 거야.
아, 원본이?
사람, 사람으로서.
아, 이게 원본이야?
어. 그러니까 바뀐 거에 사람으로서 진짜 이상하게 생긴 게 있나 봐.
아! 정답! 와, 미쳤다, 미쳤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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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줘 설명해줘.
티셔츠, 티셔츠, 티셔츠. 와, 티셔츠 여기 안쪽 안감이 보이게 해놨잖아.
뭔데?
와, 미치겠다, 진짜.
아. 오케이.
이거 왜냐면 이거 안감이 안 보인 걸 그린 거잖아. 이게 아닌가?
어, 왼쪽이 그린 거야.
이게 원본이라며.
오른쪽이 원본.
진짜, 와.
예? 아, 왼쪽이 원본이에요?
왼쪽이 원본이래잖아.
아, 그럼 나 손가락 이렇게 생겼어? 아, 내가 나 왼쪽 왜 이렇게 사람같이 안 해놨나 했는데 왼쪽이 원본이었어? 오른, 오른쪽이 저기였나봐. 이런 몸과 저걸 진짜 열심히 살았다 병재야. 아, 왼쪽이 원본이야? 아, 그래?
아, 왜 헷갈리네.
이거 약간 그거 같네. 무도 글자가 재석이 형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참 뼈도 못생겼구나. 야, 그거 네 사진이야. 그거 했던 거. 지금 몇 대 몇이죠? 찬스 쓸 거 있으면 좀 빨리 쓰세요.
아, 찬스?
네.
아, 이거 뭐 전화 찬스 써도 되나?
아니 이거 표현이 좀 그런데 우리 누나 빌려줘?
어?
우리 누나 찬스 빌려줘요?
어, 한번 빌려줘.
어, 우리 누나 찬스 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한, 한 라운드만.
어, 어.
누나.
여보세요?
어, 누나.
어, 어, 어.
혹시 잠깐 용병처럼 규선이 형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지. 어, 당연하지.
아, 오케이, 알겠어.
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한
야, 오 초면 돼, 오 초.
완전 지고 있어요, 누나.
어.
오 초요? 아, 근데 이게 delay가 있잖아. 너 눈 살짝 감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냥 할게.
<laughs>
시작.
어, 이게 좀 늦는다.
아, 이것도 뉴토피아 사진입니다.
와, 어렵다. 와.
어, 나 지금 안 보여. 아직 안 나와, 이게.
아직 안 나오, 안 나오실 거예요. 누나, 흥분하지 마세요.
정답! 유병재가 있네요, 여기.
최고 왼쪽에, 최고 왼쪽에 걔, 걔, 후드, 후드티, 후드티.
정답!
최고 왼쪽에 후드티, 회색 후드.
맞아요? 후드끈!
아니, 가운데쯤에 위에 있는 애.
정답! 눈 뜨고 있죠?
노트북.
정답!
노트북 있는 애. 노트북 있는 애 강아지 있고 없고.
강아지.
가운데 노트북 있는 애 강아, 그, 걔 위에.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어디?
노트북 대신에 강아지 같은 게
아이,
아, 네.
있어.
찾질 못해.
<laughs> 네.
배경에 줄이 하나가 더 있어.
정답!
줄, 줄, 아니, 줄 높이가 달라. 최고 오른쪽에,
와, 진짜 잘하신다. 찾았어요, 누나. 얘 계단, 계단병 말씀하신, 뭐야?
정답! 여기 줄.
아, 누나 이거 얘기한가 보다. 아, 아, 다른 거 찾았네요.
어, 그거 말한 건데.
제가 신기하게도. 하나 남았어요, 누나.
여, 이 여자분, 오른쪽 남자의 그 체크무늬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네.
정답, 정답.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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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체크무늬가 여기가 다르네. 오케이. 누나 고마워.
야, 근데 이거, 이거 내, 근데,
전화할게.
응, 응.
Thank you.
잠깐만. 근데 이거 내 힌트인데.
근데 형이 못 찾았잖아.
아니, 근데 내 힌트잖아.
어, 근데 못 찾았잖아. 못 찾았잖아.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라운드는 뭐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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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힌트잖아.
아, 근데 내가 못 찾았잖아.
아니, 근데 내가 힌트 정보를 받으면 내가 찾을 시간을 줘야지.
못 찾았잖아.
이렇게 되면은 둘의 힌트지.
못 찾았잖아.
이렇게 되면 둘의 힌트잖아.
못 찾았잖아.
못 찾았는데, 못 찾은 게 아니라 찾으려고 하는 노력 중에 있었는데.
노력 중에 못 찾았잖아.
다섯 개입니다.
와, 이거 다섯 개 내가 다 찾아도 이거 큰일 났네.
무조건 정답이라고 외치겠죠?
정답! 와.
아, 수염을 또 건드렸어. 수염을 왜 안 봤지?
와, 수염 매니아다. 정답! 여기 손가락 매니아들. 와, 여기 손가락 매니아들. 여기 지금 무조건 손가락 무조건 들어요.
수염하고 손가락은 무조건 건드리고 가는구나. 정답! 값인데 이거 시옷 비읍이라고 돼 있죠? 비읍 시옷입니다.
아, 미치겠다. 잘 찾았다.
정답! 해부가 좀 밑에 있죠? 야, 나 잘한다.
와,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왜 이렇게 늘었어?
나 너무 잘한다. 명재야 너. 자, 유병재 변신. 빅프레젠트 코오디. 뚜뚜뚜뚜뚜뚜뚜뚜. 아, 힌, 힌트 한번 볼래?
와, 이걸.
힌트 한번 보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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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없어!
진짜 왜 이러는 거지?
아, 꽝이래. 댓글. 오른쪽 가나 스켈레 스펠 아, 있지?
가나의 H. 응?
정답!
오케이.
아, 아, 가, 가하였네, 가하.
아, 이거 좀 답답했겠다.
이건 답답은 하셨겠다. 근데 저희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뭐라고 하지 마시고. 지금 열 개 차이 나잖아.
어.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진짜로?
어, 나 좀, 어, 소변 좀 보고 올게.
진심이야?
그렇게 해야 더 재밌잖아.
진짜 혼자 하면 잘 찾아. 나는 솔직히 너가 보고 있는 게 무서워서 못 찾는 거거든.
어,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간다. 빨리. 진짜 댓글은 보지 마. 근데 그럼 재미, 재미없으니까.
아, 댓글 안 봐, 안 봐. 그래서?
아, 좀 나와봐봐.
아, 왜요? 아, 진짜 화장실 갔다 온다며요.
아, 나와봐. 아, 형, 진짜. 근데 형, 이렇게는 하지 마. 아, 이렇게는 하지 마.
왜? 잠깐만.
나와봐.
어. 아, 아, 먼저 먼저.
오케이, 오케이, 정답. 정답, 정답. 그냥 마우스 가져오려고 이러는데.
아, 아니, 아니, 정답. 손가락, 명재 손가락. 무조건 손가락 있다.
아, 아니야, 아니야.
눌러본다.
누르지 마.
눌러본다. 눌러본다. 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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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뭔데?
몰라, 몰라.
뭔지도 모르고 있어?
손가락, 손가락 있어. 아, 정답. 후! 후!
오, 다섯 개?
후!
다섯 개 찾은 거죠?
어? 그럼 몇 대 몇이에요?
음.
아이, 그럼 뭐해.
왜 이렇게 진짜 서운해. 저기
다음 거 다 찾아야 되잖아.
갈게요. 다음 라운드입니다.
나 일단 손가락부터 확인한다. 지금 매 라운드에 손가락 있어.
정답! 손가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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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없어. 와. 정답!
근데 진짜 손가락이야.
아, 아, 아니야.
아, 잠깐만, 나, 나, 아, 일단 나 하고!
아, 왜 근데, 아, 이런, 이거 왜, 아, 진짜 이게 있어요.
아, 나 하고 왜? 아, 그게 아니라 왜 나 하고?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이 사람아!
아, 맞다! 아, 나와봐! 아, 나와봐!
이 사람아, 그런 거 없죠!
아, 미친 새, 미친 새끼, 하지 마!
이 사람, 야, 야!
아, 아, 나라고! 아,
아, 진짜 손가락 있었어.
아.
정답! 여기 유병재 얼굴 있죠? 정답!
괜찮았을까?
아, 그냥 돌리기만 했잖아.
정답!
봤어? 봤어? 어떻게 봤어?
와.
아, 보자, 보자.
어, 왜?
박정민 위 술병색 와인색 두 개 초록병?
이게 뭐가 달라? 없는데?
와인색 두 개 초록병?
이건데? 이게 달라?
로얄 살루트 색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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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치는 게 다르네. 이제 보니까 봐봐, 여기 이거 봐봐.
어디? 아, 이거는 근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나? 제가 봤을 때 이 만드는 사람들 나와서 한번 해봐야 돼.
아, 자기가 만들고 풀어보는 걸로?
아, 아니 우리 우리 그 어, 맞아.
그러면은 잘 풀겠지.
어, 잘 풀겠네.
지금 이십육 대 이십삼입니다.
제가 제안 드릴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들어보실 생각 있어요?
아, 없고.
<laughs> 아, 왜?
에이, 그렇게는 어려울 것 같고.
이게 마지막 라운드는 제가 알기로는 한 개거든요, 찾는 게.
어,
근데 지금 스코어가 몇 대 몇이죠?
이십삼 대 이십육?
근데 마지막 라운드로 그냥 딱 서부의 총잡이처럼 따랑!
음.
어때?
근데 서부의 총잡이랑 이거랑 되게 다른 저거야.
아니, 그러니까 한방 싸움. 그 대신 제가 일 분 동안 제가 안 찾을게요.
아,
그 어드밴티지로.
핸디캡이겠죠? 어, 말은 돼.
어드밴티지로 안 되는 게 안 되는 거야?
아, 맞아. 아니, 돼, 되는데 그러면 사 분 삼십 초 동안 유규선 씨는 찾지 말고 계세요.
네. <laughs>
아, 왜냐면은 찾아도 갖고 있으면 되잖아.
알겠어, 알겠어. 그럼 저 안 찾을게, 진짜로.
어, 다음 게임으로 갈게요. 하나짜리입니다. 오 분 동안. 아.
라따뚜. 아, 이거 좀 심한데. 이거 근데 저는 이 패턴 알아요. 나는 이분들이 뭘 의도한지 알아. 와, 미쳐버리겠네.
하나면은 문제를 재밌게 만들었을 거야. 이 중에 뭐 내가 있든지.
와, 미쳤다. 나 찾은 것 같아.
진심? 어, 말로 좀 표현을 해줘. 차에서 확실히?
잠깐만. <laughs> 너의 누나 나한테 전화.
아, 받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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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지마.
<laughs> 깜짝 놀랐네. 방송에 전화 와가지고.
아, 근데 말 힌트 좀만 들어보자. 말 힌트.
마린트 어떻게 해?
제작진이 그냥 말로 간단하게.
아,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고 매직아이로 해서 보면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아, 이렇게? 아, 근데 매직아이 어려워. 이렇게 돌렸어?
응?
매직아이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 진짜 매직아이로 찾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누나 그렇게 한대.
거짓말.
매직아이 근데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누나 전화 오셨다니까. 벌써 찾으셨다니까 누나는.
안 보여. 좌우가 되니까.
와, 미치겠다.
이거 뻔뻔하게 재도전 한번 하자.
재도전해 진짜로.
어.
잠깐만.
에?
잠깐. 누가 전화 받아? 아, 누나야? 근데 이거 진짜 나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누나.
내가 말힌트만 줄게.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이 많은 사람 중에 병재가 있어.
아, 그, 그.
오케이, 알겠어.
어.
어. 바로 가자. 그래, 내가 있을 것 같더라니까.
그러니까 나도 알아. 아는 문제야. 난 이 문제를 풀어봤어. 진짜로.
아니, 잠깐만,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마.
아, 너가 먼저 했잖아.
여기 내가 어떻게 있어?
키가 작아요? 아, 찾았다! 정답!
아, 진짜. 와, 잘 만들었다. 기분 좋겠다, 형. 아, 이거였어? 어, 심장 뛰, 심장 뛰네 진짜. 확실히 감정 컨트롤 잘 못하니까 이런 일이 심장, 심장 엄청 뛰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다른 그림 찾기 유규선님과 저 유병재 대결은 유규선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박수 드릴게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좀비로콤을 좀콤을 탄생시킨 그 작품 뉴토피아의 또 포스터와 또 스틸컷과 뭐 예고편도 보면서 다른 그림 찾기를 한번 좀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저는 금요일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거 아 빨리 보고 싶어.
음.
왜냐면 궁금해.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밤 여덟 시 매주 금요일 쿠팡 플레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직 쿠팡 플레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좀콤 뉴토피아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아까랑 수염이 달라진 느낌이래. 다른, 다른 그림 찾은 기분이래.
근데 솔직히 지금 눈이 너무 안 보여요.
클로징 한번 해볼까요?
네.
둘, 둘, 셋, 넷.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
니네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